네, 안녕하세요. 우영하TV의 우영하 센터장입니다. 오늘 제가 가져온 케이스는 4마디 다발성 척추관 협착증, 중심관 및 추간공 협착증이 같이 있었던 케이스 가져왔습니다. 저는 온종합병원의 척추센터장으로 있습니다. 이분은 치료를 좀 수년간 하셨습니다. 한의원 치료를 최근에 많이 하셨고, 이전에도 약물 치료 주사 많이 하셨던 케이스인데, 마디가 많이 막혀 있으니까 주사나 약의 효과가 없게 되시겠죠. 그래서 계속 하셨는데 치료를 하셨고, 5월 9일날 그 한양대 최성훈 교수님이 이제 소개해 주셔가지고 저한테 오셨는데, 계속 약을 드시다가 최근에 한의원 치료 좀 의지해 보시다가 또 왔는데, 그래서 제가 보통 이제 심평원 기준에서 약물 치료 이런 병이 한 달은 좀 필요하니까 약을 처방드리고 그 한 달 뒤에 스케줄을 잡았던 케이스입니다. 이분 5번, 6번의 왼쪽 지금 보시면 이제 동그라미 쳐져 있는 부분이 추간공이라는 병변인데, 좌측 나가는 추간공 쪽에 협착증이 있는 상태입니다. 추간공 협착증이요. 그리고 그 위쪽으로 3, 4번, 4, 5번 중심관 협착증이 이렇게 있고, 3, 4번 여기도 막혀서 통로가 좁아져 있고, 2, 3번도 협착증, 이렇게 세 마디 플러스 중심관 3마디하고 추간공 협착증 4마디까지 총 4마디 협착증이 있었던 케이스입니다. 병원을 많이 다니셨겠죠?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는 보통 5, 6번 쪽 추간공이 막혀있으면 유합수술 하는 김에 위쪽으로 두루룩 다 올리자. 그래서 보통 나사못은 10개 이렇게 권유를 받았다 하는데, 저는 이런 척추 자체에 불안전증이 없고, 그리고 그 안정적인 추간공 협착증 혹은 중심 협착증 케이스는 유합술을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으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맨 밑에 마디 5번, 6번의 왼쪽에 있는 추간공 협착증 못 봤고요. 뼈 및 인대로 덮여 있는 겁니다. 노란색 되어 있는 것이 황색 인대, 추간공 쪽 인대고, 그 살색으로 되는 게 뼈거든요. 그리고 어느 정도 그 길을 내니까 이렇게 연부 조직이 보이는 거죠. 인대 및 연부 조직이 있고, 그것을 정리하니까 신경이 딱 뚫려 있는 케이스. 그리고 다음 쪽은 그 4, 5번도 밑에 수술을 내시경했고, 4, 5번, 3, 4번, 2, 3번 이런 순으로 이제 올라가면서 하게 됩니다. 이게 이제 4번, 5번, 4번, 5번의 중심관 협착증, 황색인대 및 요거를 이제 정리하니 안에 쪽에 통로가 보이는 거죠. 안에 깊게 보이는 것이 중심관 쪽에 혈관이 자라는 그런 거고, 양쪽 정리하니까 이렇게 통로가 넓어졌고요.
그리고 3, 4번 쪽도 마찬가지로 황색인대 제거하니까 이렇게 통로가 이렇게 펼쳐졌습니다. 그리고 2, 3번 쪽도 황색인대 정리하고 중심관 다 정리하고 나서 통로 이렇게 세 마디 연속적으로 이렇게 달아서 진행했죠. 여기 그 수술하고 피부는 스테플러라고 호치케스 같은 걸 찝는데 마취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요. 그러면 이제 제일 위에 있는 것부터 2, 3, 3, 4 쭉 있고 바깥쪽에 있는 것이 추간공 협착증, 이렇게 수술을 네 마디를 정리했습니다. 배액관이 다 보이시죠? 배액관이 다 있고요. 그래서 양방향 척추 내시경으로 유합술을 피할 수 있으려면은 추간공 감압술 플러스 중심관 감압술 같이 이제 진행돼야 됩니다. 그리고 선택적으로 감압술을 한다면 큰 수술을 좀 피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희 온종합병원에 제가 근무하고 있는 척추센터는 양방향 척추 내시경을 위주로 하고 있고요. 대부분 환자분들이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전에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컨디션이 안 좋은 환자분은 혈소판 수준 교정 이후에 다음 주 월요일 날 진행하기로 해가지고요. 그 케이스는 다음에 준비해서 말씀드리겠고, 오늘은 다발성 협착증 케이스 가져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